안녕하세요. 그리려나입니다. 이번엔 옥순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사전 인터뷰에서부터 눈에 띄는 장면이 있었잖아요. 바로 예전 연인과 결혼까지 가지 못한 이유를 말하면서 가난이라는 단어를 여러 차례 입에 올렸단 말이죠. 사실 가난이라는 단어가 전혀 난해한 단어도 아니고 심지어 우리에게 굉장히 익숙한 단어지만 웬만해선 특정 대상을 향해 쓰지 않는 말이잖아요. 저는 이 단어를 주로 흥부놀부 같은 전래동화에서 가장 많이 접한 것 같아요. 심지어 A라는 사람이 가난하다는 사실을 그 사람 모르게 B에게 전해야만 하는 상황이라 하더라도 보통은 걔네 집이 가난해 라는 표현보다는 생활이 어렵다거나 경제적으로 좀 힘들다거나 형편이 넉넉지 못하다거나 하는 우회적인 말을 사용하곤 하죠. 근데 예전 내가 사랑했던 사람에 대해 말하는데 그 사람은 가난했다. 그게 이별의 이유다. 그래서 앞으로 만날 사람은 가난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을 한 겁니다. 사전 인터뷰긴 하지만 어쩌면 공개될지도 모를 방송 카메라 앞에서 이런 말을 스스럼 없이 한 거라면 그 상대가 방송을 보지 않을 거라 확신하거나 보더라도 상관없다고 느끼는 상태이거나 아니면 공개적으로 나는 다시는 너 같은 사람 만나고 싶지 않아 하는 무의식적인 공격이거나 어쨌든 그 상대 포함 본인과의 만남을 알고 있는 그 상대방의 지인들도 볼 가능성이 있는 상황에서 가난이라는 단어를 선택했다는 것, 그리고 그 말을 아무렇지도 않은 듯 가볍게 웃으며 하는 그 모습을 보며 많은 사람들이 불편해했어요. 또 본질적으로 옥순은 연애 실패의 원인을 상대의 가난으로 명확하게 결론 지었죠. 물론 결혼을 생각했을 때 경제력의 차이가 이별의 원인이 될 순 있지만 어쨌든 연애를 할 때는 상대의 그런 부분에 대해 전혀 모르지는 않았을 테고 그 부분을 극복하는 과정에서 복잡한 감정적인 충돌도 있었겠죠. 그러면 같은 원인이라 할지라도 경제력 차이로 인한 갈등이 있었는데 서로 간에 극복하지 못했다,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었겠지만 옥순은 상대방이 가난했고 심지어 결혼을 반대한 쪽도 그 가난한 상대 쪽이라고 말을 하죠. 이번 회차를 본 후에 든 생각이지만 실패의 원인을 상대에게 전가시키고 책임을 회피하며 자신을 보호하려는 행동으로 저는 보입니다. 이 옥순의 한마디 말은 그저 이 사람의 과거 경험담 뿐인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이 자기의 과거를 어떻게 해석하고 표현하는지를 보여주고 있어요. 나의 상처와 과거를 어떻게 바라보고 한때 소중했던 사람에 대해 어떻게 회고하며 어떤 단어로 정리하는지 모든 걸 엿볼 수 있는 인터뷰였다고 생각해요. 제가 옥순에 대해 이런 부정적인 첫인상을 가진 채 시청을 해서인지 몰라도 굉장히 별것도 아닌 찰나의 장면에서도 현숙과 확연히 비교되는 부분이 있었는데요. 남자들의 첫인상 선택에서 여자들이 서 있는데 옥순, 현숙 두 사람이 나란히 서 있어요. 근데 광수가 선택을 하러 가는 길에 눈길이 미끄러워서 두 사람 앞에서 두 번이나 삐끗하며 넘어질 뻔 하거든요. 그때 현숙은 본능적으로 잡아주려는 듯이 몸과 팔을 광수 쪽으로 뻗습니다. 반면에 옥순은 손을 주머니에 넣은 채 움찔하면서 피하려는 듯이 살짝 뒤로 물러나요. 이건 도저히 꾸며낼 수가 없는 굉장히 본능적인 행동이죠. 생각을 할 틈도 없이 내 몸이 먼저 반응을 하는 거니까요. 남이 넘어질 듯한 순간에 누군가는 본능적으로 팔을 뻗어 잡아주려고 하고 누군가는 방어를 하는 겁니다. 이때 옥순은 끝내 첫인상 선택을 받지 못했고 숙소로 돌아와서 룸메이트인 영숙에게 하소연을 하는데요. 저는 이 룸메이트가 영숙인 것도 좀 관전 포인트인 것 같은 게 영숙과 옥순은 조금 달라요. 영숙은 주관이 뚜렷한 편이고 자기 할 말은 확 하고 비교적 능동적인 사람으로 보이거든요. 방송이라 티를 내진 않겠지만 둘이 좀 상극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첫인상 영표 후에 옥순의 인터뷰를 보면 나는 여기 나오는 것도 엄청 용기 내서 나왔는데 표를 못 받으니까 의지가 꺾인다 라고 말을 해요. 이 인터뷰 내용만 봐도 내가 여기에 나오는 걸 결정한 행동은 대단한 용기고 결단이었다. 하지만 그에 비해 남자 출연자들이건 이 방송이건 나에게 해주는 게 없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이후에 또 영숙에게 내가 여기에 야심차게 나왔는데 남자들이 나한테 관심을 안 보이기 때문에 의욕이 없다 라고 재차 말하거든요. 우리가 볼 땐 옥순이 하는 게 하나도 없어 보이지만 본인 입장에서는 나는 여기 나온 것 자체가 엄청난 결단인데 왜 이렇게 내가 얻는 게 하나도 없는 거야. 엄청 용기 내서 나왔는데 야심차게 내가 여기까지 왔는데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뭘 하고 싶겠어요. 내가 한 노력에 비해 돌아오는 건 하나도 없는 것 같은 손해보는 기분이 드는데요. 그렇게 결국 첫인상 선택이 끝났고 술자리가 시작이 되는데 여기서부터가 이번 회차의 시작이죠. 평소 공용거실보다 좀 좁아서 그런지 아니면 PPL 상품을 제대로 보여줘야 하는 건지는 몰라도 테이블 배치를 디귿자 모양으로 요상하게 해놨어요. 회의실 테이블처럼 마주보는 사람이 없는 구조라 바로 옆 사람 또는 원격으로 대화를 해야 하기 때문에 남녀가 이 사람 저 사람 편하게 이야기를 나누기에는 굉장히 비효율적인 구조더라고요. 벽에 기댄 사람들은 뒷공간이 좁아서 자유롭게 움직일 수도 없고 음식도 다양하게 집어먹을 수가 없는 형태가 되었고 음식을 해야 하는 주방 공간도 좁아서 조리할 수 있는 공간도 부족해요. 근데 이런 구조로 인해 옥순의 특징이 더 확연히 드러나 버린 것 같습니다. 이번 회차의 첫 장면에서 누구는 이제 막 장을 보고 들어왔고 누구는 술자리 세팅을 하며 분주한 가운데 그 디귿자 형태 테이블 정중앙에 옥순이 등을 기대고 앉아 있습니다. 저는 이때 보면서 이게 대체 어떤 상황일까 좀 의아했어요. 왜냐면 테이블에 먹거리가 좀 올라가 있는 상태긴 하지만 술도 세팅하기 전이고 남자 출연자들 같은 경우는 어디에 앉아야 할지 좀 애매해서 그런지 우왕좌왕하고 있고 여자 두 명은 그나마도 좀 끝쪽에 앉아 있고 심지어 또 비교군인 현숙은 적극적으로 박스에서 술병을 꺼내며 움직이고 있는 상태거든요. 근데 그 상황에 옥순 혼자 정중앙에 앉아있는 모습이 굉장히 어색해 보였거든요. 저는 본인도 그 상황이 민망하기는 했는지 우리 일단 앉아있는 게 어떠냐 하고 제안을 합니다. 사람들이 다 서서 움직이고 나는 앉아있는 그 불편한 상황에서 내가 일어나기보다는 남들을 앉게 만듦으로써 나의 불편함을 해소했어요. 내가 움직이기보다는 상대를 멈추게 만들어서 내가 움직이지 않고도 나의 불편감을 덜어냈죠. 이 패턴이 이날 옥순의 모든 행동들과 일맥상통합니다. 내가 직접 하지 않고 타인을 움직이게 함으로써 내가 원하는 걸 취하는 패턴. 이 테이블 형태가 애매하긴 했지만 옥순은 유독 바로 옆에 앉아있는 첼리스트 순자랑 주로 대화를 나눕니다. 그래서 옥순 옆에 앉은 영수가 은근히 소외받는 느낌도 들더라고요. 양쪽에 여자 출연자가 앉아있는 상황이었지만 옥순은 같은 여출인 순자와 주로 대화를 나누고 반대편에 앉은 정숙은 거의 본인이 호감이 있는 영호와 대화를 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때 본격적으로 옥순이 옆에 있는 순자에게 심부름을 시키기 시작하는데요. 이런 자리에서 팔이 닿지 않는 음식을 한 번 정도 부탁하는 건 당연히 있을 수 있는 일이죠. 근데 보통 두 번째만 돼도 미안하거든요. 뭐 여러 번 시키는 게 아무렇지도 않은 친한 친구라면 모를까 오늘 처음 만난 사이라고 가정을 하면요. 그래서 보통은 본인이 일어나서 가져오거나 조금 먹고 싶어도 그냥 안 먹고 말겠죠. 심지어 부탁을 받은 순자 역시 팔만 뻗어서 될 게 아니고 몸을 일으켜야 했던 거라 순자한테도 굉장히 번거로운 일이었거든요. 그렇게 만두, 김, 또 뭔가를 접시에 덜어달라는 요구, 급기야 조그만 접시를 하나 가져와 볼래요? 하고 지시까지 합니다. 순자야, 내가 필요한 접시를 너가 일어나서 주방을 뒤져서 조그만 적당한 사이즈를 찾아가지고 나에게 갖다 줄래? 지금 이 말이잖아요. 순자도 이건 아니다 눈치를 챘기 때문에 더 이상 호락호락하게 들어주지는 않았죠. 그 다음으로는 영수에게 부탁을 하는데 멀찌감치 있는 딸기를 가져다 달라는 부탁이었어요. 근데 문제는 그 딸기가 영수의 손에도 닿지 않아요. 영수가 옥순 대신 딸기 접시에 근접한 사람에게 대신 부탁을 해서 받아서 그걸 옥순에게 줘야 하는 그런 상황인 겁니다. 영수에게 부탁을 부탁한 셈인 거죠. 그리고 결국 그렇게 합니다. 옥순은 매번 나는 움직이지 않고 타인을 적극적으로 움직이게 만들어서 내가 원하는 걸 취합니다. 그 다음엔 광수가 먹을 게 없으니까 음식을 좀 하겠다고 일어나요. 사실 얼핏 봐도 테이블에 음식다운 음식이 부족해 보였고 과일이나 과자 위주였기 때문에 누군가가 요리를 한다고 하면 다들 좋아할 만한 상황이긴 했어요. 하지만 영자가 그러지 말고 앉아서 먹으라고 말리죠. 왜냐면 미안하니까. 그래서 광수가 다시 자리로 돌아가 이미 앉았는데 옥순이 그 모습을 보고 아쉬워하면서 부대찌개가 먹고 싶다고 또 옆에 있는 순자를 보며 대신 말하라고 부추깁니다. 영수에게 딸기 셔틀을 시킨 것과 정확히 같은 상황인 거죠. 순자야, 너가 대신 부대찌개 해달라고 말해줘. 너의 룸메인 영자가 말렸으니 너가 책임지라고 하면서 순자가 어떤 액션을 취해주길 바라는 듯이 계속 쳐다보니까 순자가 압박을 받아서 난감해합니다. 결국 그 모습을 보던 영숙이 또 옥순이 원하는 것을 대신 말해줌으로써 옥순은 부대찌개를 얻게 됩니다. 광수는 부대찌개를 하기 시작했고 그때 이번에도 비교군인 현숙이 뭐라도 도와주겠다고 나섰고 비록 칼질이 엄청 서툴지만 햄도 썰고 설거지도 하고 바닥에 튄 물까지 쭈그리고 앉아서 닦아요. 그리고 현숙의 이런 모습은 모든 출연자들, 특히 남자 출연자들에게 관찰됩니다. 현숙이 그러는 동안 정작 부대찌개를 지시했던 옥순은 그 자리에서 미동도 없이 편하게 담소를 나누죠. 이런 모습도 알게 모르게 남자 출연자들에게 관찰이 되겠죠. 부대찌개를 먹은 사람들이 맛있다고 한마디씩 하는데 특히 현숙은 광수님 너무 맛있어요 하고 요리해준 당사자를 불러서 칭찬을 해주죠. 이런 피드백은 이 요리를 하게끔 만든 옥순이 적극적으로 해야 했다는 생각이 드는데 편집일지는 모르겠으나 옥순의 적극적인 리액션은 방송에는 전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중간에 권투 글러브를 끼고 남자 첫인상 선택하는 장면이 있었고 그 선택이 끝나고 잠시 여자 숙소에 온 옥순이 영숙에게 또다시 한탄을 합니다. 원래 의욕도 없었지만 내가 야심차게 왔는데 의욕이 더 떨어진다고. 아까 술자리에서 본인이 그렇게 수동적인 태도를 취했으면서도 남들이 적극적으로 관심을 가져주지 않은 것에 대한 불만이 있는 거예요. 영숙에게 투덜대는 이런 행동도 내 감정을 나 스스로 조절하기보다는 외부의 피드백을 통해 해소하는 것에 가깝죠. 내 상황이 이렇게 속상한데 알아봐줘. 나 때문이 아니라고 네가 말해줘. 그래서 내 기분을 좀 나아지게 해줘. 영숙은 이런 말이 듣기 싫을 거예요. 본인도 똑같은 상황인데 사기가 떨어지기 때문에. 영숙이 아무리 단단하게 마음을 먹는다 해도 이런 말을 계속 듣다 보면 알게 모르게 전력에 영향을 미칠 겁니다. 옥순의 마음속에는 내가 여기 온 것 그 자체가 엄청난 야심찬 결단이기 때문에 무의식 중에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상대편에서 뭐라도 해줘야만 한다고 여겨지는 거예요. 게으르다거나 눈치가 없다, 계산적이다 이런 문제와는 또 다른 형태인데 이런 모든 행동에서 책임 회피의 측면이 있어 보여요. 내가 연애에 실패한 이유를 나의 책임보다는 상대의 가난 또 그 상대 집안의 반대라고 단정 지은 것처럼 광수가 농담처럼 왜 부대찌개 하라 그래놓고 선택 안 해줬냐 하니까 왜? 왜? 하며 모르는 척 회피한 것처럼 내가 직접적으로 뭔가 했을 경우에 발생할 수 있는 모든 리스크, 예를 들어 직접 말했을 때 거절당하거나 책임을 물게 되거나 감정적으로 난감해지거나 하는 모든 상황들, 그것들에서 나를 보호하면서도 원하는 걸 얻을 수 있는 간접적인 방법, 부탁하고 지시하고 모른 척하고 감정을 토로하는 식으로 표출하며 상황을 직접 움직이기보다는 타인이 움직이도록 시켜서 유도하고 나의 불편을 타인의 동작을 제어함으로써 해소하는 방식, 부탁을 하는 것마저 직접적이지 않게 전달하는 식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성에게도 먼저 다가가지는 않을 겁니다. 수식어가 진정한 사랑이 오기를 기다리는 인데 옥순의 수동적인 태도를 보고 이 문장을 다시 보면 좀 달리 보이죠. 이런 사람은 관계에서 당연하게도 주도권을 갖기보다는 상대에게 굉장히 의존할 겁니다. 의존을 하면서도 통제하는 형태가 되겠죠. 이성관계든 동성관계든 상대에게 기대를 걸고 뜻대로 되지 않으면 실망하고 감정적으로 반응하는 모습을 보일 겁니다.
상대가 누구든 보호자의 역할을 기대할 거예요. 나의 결핍을 외부에서 채워줘야 할 몫으로 여기는 것에 너무 익숙해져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관심과 선택이 오지 않았을 때 쉽게 의욕을 상실하는 거겠죠. 옥순은 본인이 원하는 게 있다거나 궁지에 몰리는 것 같거나 불편함을 느끼거나 한마디로 내가 능동적인 행동을 해야만 할 때 내 옆에 있는 여자 출연자들을 쳐다봅니다. 쳐다보며 웃거나 어쩔 줄 몰라 하는 표정을 지어 보이거나 그 시선은 네가 나 대신 날 불편하지 않게 뭔가 해줘 라는 무언의 지시이거나 너 내 마음 알지? 너도 이거 공감하지? 하는 감정적 의존입니다. 또 직접 말을 하지 않고 무언의 눈길을 보내는 건 언어적인 책임 회피기도 하죠. 말에는 책임이 따르고 반박당할 수도 있고 거절당할 경우 상처받을 테니까. 여자 출연자들은 나를 이해해줄 거야. 내 편일 거야. 그러니 나 대신 알아서 좀 해줘. 요약하자면 내 감정을 표현하되 책임을 피하고 싶은 마음, 타인의 행동을 통해 내 욕구를 충족시키고 그 과정에서 생기는 리스크는 타인이 감당하게 하는 겁니다. 근데 많은 분들께 이런 사람이 낯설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일단 저는 낯설지가 않습니다. 어느 집단이건 심심치 않게 볼 수 있는 유형이거든요. 특히 제가 20대였을 때는. 근데 사회생활을 하며 많은 경험을 하고 또 결혼을 하고 아이도 낳고 저 같은 경우는 사업도 해보고 어쩔 수 없이 내가 기댈 곳 없이 뭔가 책임져야 하는 일들이 생기다 보면 대부분 변해요. 변할 수밖에 없습니다. 옥순은 그런 경험들이 별로 없었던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결혼 전까지는 뭐 결혼 후에도 할 줄 아는 것도 별로 없고 내가 관심 있어 하는 일 외에는 비교적 수동적이고 의존적인 사람이었거든요. 아, 이거는 나 하기 싫은데 누가 좀 해줘. 아니면 가만히 있으면 누구라도 하겠지. 어떻게든 되겠지 하는 태도. 근데 굵직굵직한 일들을 경험하고 내가 아니면 해결 불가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해결하며 지금은 많이 변했거든요. 그냥 아줌마가 돼서 그런 것 같기도 하지만요. 옥순도 이 방송 출연이 본인 말처럼 엄청나게 큰 결심이자 굵직한 사건 아니겠어요? 꼭 반드시 본인 행동을 마주하며 변하기 위해 노력하길 바라봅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본인의 의지만 있다면 다른 어떤 경우보다도 변화의 폭이 클 거라고 생각을 해요. 당장 180도 변하지는 않더라도 아, 내가 지금까지 저랬던 거야? 하고 인지하고 나면 나중에 비슷한 상황에 놓였을 때 아무래도 신경을 쓰게 되죠. 그렇게 점차 나아지는 거잖아요. 저도 정신을 차리고 변화한 케이스이기 때문에 옥순도 객관적으로 자기 행동을 마주하고 크게 느낀다면 분명 달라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옥순뿐 아니라 옥순과 비슷한 속성을 가진 사람들이 이 방송을 보고 거울 치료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본인을 위해서. 그럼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